어느 지역을 가게 되면 그 지역을 대표하거나 혹은 잘 알려진 음식점을 찾아가는 편입니다. 어떤 곳이든 맛집이라 부르는 음식점은 꼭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오목교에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오목교 참나무 닭 장작구이라는 곳을 찾았습니다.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되었는데 평도 나쁘지 않았고 나름 맛도 괜찮다고 하길래 찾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맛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위치는 오목교역에서 넉넉히 10분 거리에 있는 데다 주차도 안 되는 곳이어서 외부 지역에서 찾아오기에는 조금 애매해 보였습니다. 상권이 동네 상권이니 어쩔 수 없겠죠. 어쨌든 저는 음식점 인근에 겨우겨우 주차를 하고 음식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매장에 들어서기 전 참나무 장작에 구워지고 있는 닭이 보였습니다. 탁탁 타들어가는 장작나무 소리와 참나무 향, 그리고 닭이 익어가는 고소한 냄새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목교 참나무 닭 장작구이 매장한 모습입니다. 음식점은 아담한 크기의 규모로 4인 기준 테이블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희 일행은 자리에 착석을 한 뒤에 장작구이 2마리 그리고 생맥주 2잔을 주문했습니다. 주문하고 이제 기본찬이 나왔는데요. 기본찬은 김치, 치킨무, 그리고 어묵탕, 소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김치와 치킨무는 별다를 거 없는 일반적인 맛이었습니다. 어묵탕도 마찬가지였어요. 약간의 어묵이 들어가 있긴 했지만 국물 맛이 약간 밍밍한 게 너무 평범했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겨자 소스, 양념 소스, 후추와 깨가 들어가 있는 소금 구성으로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개인적으로 겨자 소스와 양념 소스는 약간 독특하면서도 중독되는 듯한 묘한 매력이 있어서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장작구이가 나왔는데요. 일반적인 닭 장작구이와 같은 평범한 비주얼이죠. 하지만 비주얼이 일반적이라고 해서 맛도 일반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껍질은 바삭해서 껍질만 따로 먹을 수 있으면 따로 먹고 싶을 정도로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게다가 장작구이 닭의 속살은 어찌나 촉촉하면서 부드럽던지 입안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기름기가 쫙 빠져 엄청 담백하면서 보들보들한 식감이 판타스틱 그 자체였습니다.
또한 장작구이 닭 아래에 깔려있는 찰밥도 상당히 맛 좋았습니다. 찰밥에는 흑미와 찹쌀, 인삼 등등이 들어가 있는 영양밥의 형태로 보였는데요. 엄청난 쫀득거리는 밥이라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기름기 쫙 빠진 부드러운 닭고기 한 점과 함께 먹으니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한 바닥면의 찰밥은 누룽지와 같은 식감이라 바삭거리면서 오드득 씹는 식감도 느껴져 맛도 맛이지만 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어찌나 장작구이가 맛있던지 함께 주문한 생맥주 역시 순식간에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오목교 참나무 닭 장작구이 먹방을 만족스럽게 마쳤는데요. 매번 튀기거나 오븐에 구운 닭만 먹다 보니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던 장작구이 닭고기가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먹고 마시고 또 먹고 마셨으니 말 다 했죠. 오목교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갑자기 너무 부러워집니다. 저도 집 근처에 장작구이 닭고기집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어쨌든 이곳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이상 첫열매군이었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